안녕하세요. 선문대학교 골프 담당 교수 정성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드 하프 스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드 또한 드라이버와 마찬가지로 3주 동안 하프 스윙을 하고 4주차에 풀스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프 스윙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한 이후에 우드 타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드는 기본적으로 세 가지 타법이 있습니다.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 세 가지 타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립 잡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립 잡는 방법은 아이언, 드라이버 똑같이 잡습니다. 그립 잡는 영상이 궁금하시면 제가 올린 영상을 찾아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립을 똑같이 잡아주시고, 자, 어드레스 쓴 상태에서 공의 위치는 가운데 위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프 스윙에서는 가운데 위치를 해주시고 풀스윙에서는 한 개 정도 좌측에 놓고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하프 스윙이니까 공의 위치는 가운데 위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 위치한 상태에서 자, 테이크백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똑같이 테이크백이 똑같이 이루어집니다. 이때 뺄 때 올라가지 마시고, 잡아당기지 마시고, 테이크 백 할 때 왼쪽 어깨 떨어지지 마시고, 테이크 백 할 때 오른쪽 어깨 따라가지 마시고, 왼쪽 겨드랑이에 힘 빼시고 똑같이 이렇게 헤드, 샤프트, 그립 왼쪽 어깨가 나란히 된 상태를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자, 테이크백이 만들어진 이 상황에 수평을 유지해 주시고, 이 간격은 아이언은 주먹 하나 반이지만 우드는 주먹 두 개 정도 돌아가겠습니다. 자, 옆에서 보시게 되면 자, 요 모양이겠죠. 요 모양. 다시 백스윙에 시작해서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버는 백스윙이 앞에 서 있기 때문에 드라이버는 여기 가 있지만 우드는 테이크 백 하면 이 정도 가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자, 백스윙탑 올라가겠습니다. 드라이브에서 마찬가지로 왼쪽 어깨는 그대로 올라가셔서 이렇게 수평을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상태에서 어깨 따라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또 상태에서 왼쪽 어깨 떨어져도 안 되고 테이크 백 올라가서 팔만 그대로 올라가서 이런 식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요 모양도 마찬가지겠죠. 요 모양 올라가서 위로 올라가지 마시고 잡아당기지 마시고 테이크 백 올라가서 그대로 팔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이 올라가서 하체 상체 움직이지 않은 상태. 하체 상체 움직이는 방법은 나중에 풀스윙에 올라가셨을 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체 상체 움직이지 않고 그 상태에서 다운스윙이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운스윙 그대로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대로. 이 상태에서 엎어 내려가거나 또는 내려가지 마시고 잡아당기지 마시고 또 어떻게 돼요? 상체가 같이 나가면 스카이볼이 나오게 됩니다. 다시 그대로 테이크 백, 테이크 만들어 놓고, 자, 올라가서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첫 번째 릴리스 타법, 오른쪽 허리에서 왼쪽 허리까지 지나간다 그랬습니다. 다운스윙 하시고 오른쪽 허리에서 왼쪽 허리까지 지나가서, 지나갈 때는 손등이 요 모양에서 전방으로 오시고 요렇게 앞에서 이렇게 꺾어지지 마시고 간 상태에서 또 꺾어지지 마시고, 들어 올리는 것도 아니고 몸이 가는 것도 아닙니다. 올라와서 내려가는 와서 오른쪽 허리에서 왼쪽 허리까지 릴리스 해주시고 리코킹까지 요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가겠습니다. 자, 테이크 백, take away, cocking, 다운스윙, 릴리스, 리코킹. 자, 이 상태. 자, 이 상태에서 릴리스 타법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연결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하프스윙 릴리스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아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공을 치는 방법, 타법이 있다 그랬죠. 지금 보여드린 타법이 첫 번째로 릴리스 타법이고요. 자, 두 번째는 공을 찍어치는 타법입니다. 찍을 때는 말 그대로 찍는 겁니다. 어떤 상황에서 찍어야 되냐. 공이 지금처럼 이렇게 박혀 있거나, 또는 공이 모래에 박혀 있을 경우에 이런 상황에서 찍어야 됩니다. 자, 평지에서 찍어도 상관없습니다만은, 자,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찍는 타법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쓸어치는 타법입니다. 공을 뒤에서 이렇게 쓸어치는 타법입니다. 공이 이렇게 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쓸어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드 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